<laughs> 여러분 잘 지내고 있었어요? 어, 오늘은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안에서 좀 실내 모습 답답하게 있는 것보다는 좀 밖에 나와서 좀 아름다운 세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너무 예쁘죠? 한 이 주, 한 두 달 됐나요? 안 나온 지 여러분들이 아마 교회가 그리울 것 같은데 우리 교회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좀 예쁜 그런 데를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마음은 한강이었는데 현실은 여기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laughs> 여러분 어때요? 벌써 봄이 온 것 같죠? 보시면 벌써 초록초록 이렇게 막 새싹이 돋아나고 있어요. 봄이 오긴 왔나 봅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광석교회? 여러분들이 그리워하던 광석교회입니다. 한번 같이 가볼게요.
여러분 한번 읽어봐요. 코로나, 코로나십구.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코로나 지긋지긋하죠? 빨리 이게 끝나야 될 텐데, 아유, 여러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따라오시죠. 네, 여러분 광석교회 문입니다. 행복한 광석 보이시죠? 여러분 요즘 행복하세요? 힘들죠? 코로나 때문에. 자, 여러분 두 달 만에 보는 우리 광석교회 문입니다. 같이 들어가 보세요. 사무실도 인사하고 좀 어둑어둑하죠? 여러분들 오면 활짝 불 켜놓고 여러분들을 맞이할 거예요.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같이 내려가 보겠습니다. 보시죠. 거울 있고요. 우리가 몇 층이죠? 지하 이 층입니다. 일 층, 지하 일 층입니다. 저처, 저처럼 까먹지 마시고 우리 영상 매주 촬영해 주시는 우리 이진영 간사님인데 여러분 교회에서 보면은 인사해 주시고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 여호수아 성전입니다. 그리웠죠? 여러분 이제 문이 열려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 청소년부 우리 선생님들은 언제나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들어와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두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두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밝은 빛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우리 기뻐 노래해. 우리 기뻐 노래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예배 자리에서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드리며 기도하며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모여 있든지 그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임재하시는 주님과 함께 부활하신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 주님이 나의 삶으로 들어와 우리의 삶이 부활의 기쁨으로 가득한 그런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모든 곳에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앞에 있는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준비한 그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어, 부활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는 날인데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기독교가 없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부활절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날이 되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중심이 되고 기초가 되고 부활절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은 갈 길을 잃고 말 겁니다. 그만큼이나 우리는 부활절을 잘 기억하고 그 의미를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죠.
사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아무런 계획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었고요, 하나님의 뜻이었고요, 하나님의 성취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신 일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잘 알고 있겠지만 한번 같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요약해 보도록 하죠. 한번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셨죠. 하지만 이 사람은 선악과를 따먹고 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죄는 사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까지 이어지게 되었죠. 즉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더럽혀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그대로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위해 어린 양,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질고와 고초를 당하셨어요. 손가락질도 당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사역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면류관을 쓰시고 피를 흘리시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을 기억해 보면 예수님의 손과 발은 못 박혔고 그의 머리에는 면류관이 씌워졌으며 예수님의 온 몸에는 피가 흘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시게 되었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예수님께서 피 흘리셨지만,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고 죽으셨지만, 예수님이 있어야 할 그 시신이, 그 무덤의 문이 열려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부활하셨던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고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부활 사역이었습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계획이었으며 성취였습니다. 약속의 성취였죠.
어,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교회를 좀 다녔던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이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는 사람은 전혀 없을 겁니다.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지만 여러분, 사실 부활절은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아는 것은 그다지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할까요? 부활절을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진정한 뜻을, 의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일 절 말씀입니다. 위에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보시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여러분 보시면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여인들이 어떠한 행동을 했냐 하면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이 시신이 있는 무덤으로 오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 향품, 향기가 나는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그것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이 죽고 나면 시신이 되고 그 시신은 썩기 마련이죠. 그러면 냄새가 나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썩는 냄새를 막기 위하여 향품을 바르기 위했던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행동의 근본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여인들의 마음속에, 여인들의 생각 속에 예수님은 이미 죽으셨다는 겁니다. 완전히 죽으셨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거라고 하는 일말의 가능성도 생각하지 못한 채 여인들은 죽은 예수님을 위하여 향품을 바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죽은 존재였죠. 삼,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똑같이 위에 있는 자막을 한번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사 절에 시체가 없어서 이들이 어떠한 감정을 가졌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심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분명한 근심이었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에 대한 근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사실 이상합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상한 장면이에요. 죽은 사람이 당연히 다시 살아날 수 없고 눈앞에서 예수님이 죽으신 걸 보았기 때문에 이 여인들이 이렇게 행동하고 놀라고 근심하는 것은 당연해 보이지만 사실 이것은 굉장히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이미 그 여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부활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알면서도 철저하게 예수님을 죽은 존재로 취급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오 절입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천사가 지금 여인들에게 하고 있는 말이 무엇인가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하는 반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말을 하나요? 갈릴리 계실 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하신 말이 무엇인지를 기억해 보라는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미 이 여인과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부활하실 것을 이미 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이 여인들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그것도 미리 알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설교의 맨 서두에 말했듯이 예수님의 부활을 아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안다 하더라도 그 부활을 전혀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은 존재로 취급하고 있는 그 여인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는 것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그 부활로 사는 겁니다. 아는 것보다 중요한 건 사는 거예요. 부활로 산다는 건 무슨 뜻일까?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말씀을 보면서 부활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 진정한 뜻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부활을 이제 정말 알게 된 여인들이 이제 어떻게 행동하나요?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부활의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알립니다. 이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행동이었어요. 이 행동에 어떠한 감정이 담겨져 있나요? 이 여인들의 벅차오름, 이 여인들의 행복, 이 여인들의 기쁨, 이 여인들의 놀랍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 이 행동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알고 있던 부활을 이제 진정으로 알고 믿게 되었고, 그렇게 되니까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올라왔던 것이죠. 그래서 그 여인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다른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기 위해 뜀박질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부활로 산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겠습니까? 이 여인들의 행동에서 그 뜻을 정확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부활로 산다는 것은 아는 데서 그치지 않는 겁니다. 부활로 산다는 것은 그 부활의 소식을 선포하는 것에 있습니다. 부활의 소식을 놀랍고 벅찬 감동으로 살아간다는 것에 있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에 내 삶이 진정으로 기뻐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부활로 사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부활로 사는 삶은 이러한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아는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부활을 사는 사람들인가요? 다 함께 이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에 한 문장이 뜰 텐데요. 이 고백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나의 친구들에게, 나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오늘 크게 소리 지르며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부활의 기쁨, 부활의 행복, 부활의 감사가 여러분들 삶 속에 가득 차서 그 기쁨이 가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부활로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 어둠을 이기고 빛을 비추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 그 부활의 기쁨에 살아가고자 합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그저 아는 것이 아닌 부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케 하시는 역사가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의 부활을 선포하며 부활로 살아가고자 고백하는 청소년부 모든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 네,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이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던 우리 예배실에서 함께 영상을 찍어봤어요. 잘 보이세요? 그립죠? 여러분 여기서 함께 곧 예배하게 될 거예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예수님 다시 사신 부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됩시다. 잘 지내요. 건강하고요.